선양 는 연합뉴스, 홍창진 특파원 는 북미 정상회담 이후 북한 비핵화 논의가 진행 중인 가운데 중국 관영 매체가 사설을 통해 한반도 평화는 길고 험난 한 길이라며 중국 역할론을 강조했다. 관영 글로벌타임스는 25일 사설에 서 한반도 문제 해결은 긴 터널을 지나서 등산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희미한 한 빛이 보이지만 아직도 갈 길은 멀다 며 오랫동안 지속한 냉전 적대감의 잔재에서 비롯한 한반도 문제를 하룻밤 새 말끔히 정리할 수 없다. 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한미일 군사동맹은 냉전 시기에 구축됐고 북한은 미군이 아태지역에 주둔하면서 복수의 경쟁자에 대응하는 구실에 불과했으며 이런 점들로 미뤄 한반도 문제 해결의 복잡하고 긴 여정에서 중국이 문제 중 안내자 역할을 맡아야 한다. 고 내세웠다. 이는 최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잇단 정상회담으로 북핵 문제 해결에 있어 차이나 패싱 우려가 상당 부분 해소됐으나 한반도 문제에서 건설적 역할을 거론하며 정세 변화를 주도하려는 중국 의중을 반영한 것으로 풀이된다. 신문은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은 이달 초 트위터에 더는 북한의 핵 위협은 없다 는 글을 올렸으나 지난 22일 현지 시간 북한이 미국의 이례적이고 놀라운 위협이 되고 있다며 기존 대북 경제 제재를 1년 더 연장했다. 고 전했다. 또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과 유사하게 한반도 문제 해결에 대한 낙관적 전망이 이전에도 나왔다. 면서 1994년 10월 북미 제네바 기본합의 조인 후 북한이 핵 프로그램을 동결하는 대신 미국의 중유 경수로 건설을 받기로 한 것을 떠올렸다. 이어 협상이 초기에 원만히 진행되면서 북한은 영변 원자로를 폐쇄하고 다른 2기의 원자로 건설을 중단했으나 미국은 북한의 핵보유력이 없다고 판단하자 더는 지원 제공을 꺼렸다. 면서 미국이 여야 양당의 제네바 합의 반대 등으로 대북 중유 공급 중단 조처를 하자 북한은 핵확산방지조약 NPT을 탈퇴했다. 고 전했다.
신문은 조지 W. 부시 버락 오바마 대통령 임기 10여 년간 유사한 기복이 반복됐다며 수년에 걸쳐 육자회담 등을 추진해 신뢰받는 자문역 인중국이 위기 해소의 역할 지혜를 제공하고 현재의 북미 비핵화 협상이 1994년 합의처럼 무산되지 않도록 방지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앞줄 왼쪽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연합뉴스 자료사진. realism@yna.co.kr 2018년 6월 25일 14시 8분 송고.